다 같이 예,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양됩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기도할 때에 탄식이 변하여 노래가 되게 하시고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하늘의 크신 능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풀어낼 수 없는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또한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주께서 부어주셔서 믿지 않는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앞에 놓여진 태산 같은 장애물들이 다 무너져 내리게 하시고 얽히고 섞인 모든 문제들이 깨끗하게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연로하신 성도들과 지체들의 그 연약한 허리와 무릎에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요양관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기뻐 뛰며 주님 앞에 나오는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뼈마디와 관절마다 성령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모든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앉고 일어설 때에 모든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고 베데스다 연못의 그 병자가 자리를 털고 일어난 것처럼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이 부르시는 사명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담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특세 헌금 드립니다. 우리 기도 이상으로 응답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감사헌금 드립니다. 주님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일천 번째 예물 드립니다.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이 예물을 주께 올려드리오니 예물이 오직 하나님 영광 위하여서 쓰임받게 하시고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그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간증이 되도록 주께서 그 삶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물질 때문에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고 그 복을 나누고 섬기는 일에 사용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신약성경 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기도의 효과입니다. 약이 몸에 들어가면은 약효가 나타나죠. 우리가 기도하면은 기도의 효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기도하면은 어떠한 영적인 효과가 나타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때에
네, 칠 절 말씀 그냥 성경책 보고 읽으시면 됩니다. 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자, 우리가 기도할 때에 분명한 효과, 가장 큰 효과가 기도하면은 응답이 이루어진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세상의 종교의 그 기도들, 그것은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탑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내 정성이 하늘에 상달되겠지, 내가 정성, 정성을 들이면은 하늘이 감복하겠지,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건 다 사람이 만들어낸 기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다 하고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응답을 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시험 칠 때 문제가 어렵다, 이 문제 참 어려운 문제다 하는 이유는 답이 안 보이니까 그렇게 평가를 내리는 거죠. 근데 답을 다 알고 있으면, 쪽집게 선생님이 답을 다 알려줘가지고 시험을 문제를 미리 다 이렇게 공부 잘 하고 가면은 문제가 너무나 쉬웠다 그렇게 평가를 내릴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에 기도하면은 내가 응답해 주겠다 하고 정답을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의 답이 바로 기도다 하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우리는 아, 이 문제 어렵다 할 필요가 없죠. 주님께서 답을 다, <clears throat> 답을 다 알려주셨습니다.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약속하셨으니까 언제나 기도가 답인 줄로 믿습니다. 예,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못 해준다 할지라도 아이가 어, 나도 내 방 갖고 싶어요. 언니만 시험 공부한다고 언니만 언니 방 따로 주지 말고 나도 내 방 갖고 싶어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너도 꼭 줄게. 뭐 이런 이제 약속을 하게 되죠. 어떻게든지 방 한 칸, 그 방 한 칸 만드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근데 부모는 지금 당장 들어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꼭 들어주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애들이 아프면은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만큼 우리 애들을 또 사랑하고 귀하게 여겨져요. 하지만 능력 밖의 일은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 자녀를 고쳐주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문제도 해결해 줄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질병도 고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 말씀 보시면요. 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다 말씀하시죠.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셨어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늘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시겠다 말씀해 주십니다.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최선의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영상을 한번 볼까요? 영상이 없습니까? 네, 그거 그 영상 아닌데, 예, 이게 좀 이따 나와야 되는 영상인데 지금 벌써 나왔네요. 예, 다른 영상이 하나 더 있을 텐데. 예.
이것은 당신의 재능에 대한 저의 투자입니다. 금액은 직접 기입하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자, 저기 앉아 있는 사람이 좀 돈이 좀 많아 보입니까? 예, 저 사람이 지금 수표를 적어서 줬어요. 저 청년에게. 돈은 직접 기입하십시오. 이러면서 당신의 재능에 제가 투자합니다. 그 청년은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들고 가서 저거 어디에 가, 가지고 갈까요? 저 수표를 어디에 가지고 갈까요? 집에 곤히 그냥 탁 책상에 둘까요? 아니면 은행 갈까요? 그렇죠. 은행 가겠죠. 자, 은행 가면은 저걸 딱 보고 저 사람이 적어놓은 숫자대로 내주잖아요. 청년이 적은 숫자대로 내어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 수표에 누구의 사인이 있죠? 한 번도 백지 수표를 안 받아보셨으니까. 그럼 백지 수표가 저런 거예요. 저 엄청난 겁니다. 저 사람이 사인만 딱 해가지고 주면은 그게 인출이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라니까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저 백지 수표 좀 쓰세요. 백지 수표. 외국에서는 뭐 여러분들 그저께도 외국 갔다 오셨지만 그 외국에서는 이렇게 그 수표 이렇게 자기가 자기 수표처럼 우리가 막 이렇게 십만 원짜리 주는 거 그런 거를 아예 들고 다닙니다. 수표 책자가 있어요. 그럼 적어서 줘요. 적어서 금액을. 그럼 됩니다. 지불이 돼요. 너무 쉽죠? 내가 돈을 찍어낸 것처럼 막 적어서 주고. 근데 내 사인 들어가, 들어가고 내 이렇게 글씨가 딱 적혀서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통장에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저 부자가 지금 수표에 자기의 서명을 적고 그냥 청년에게 줘버렸습니다. 청년은 저걸 가지고 은행 가면은 돈을 찾을 수 있어요. 그 근거가 이 부자의 서명이죠. 서명. 주겠다고 약속을 한 겁니다. 약속. 내가 주겠다고 서명했어요. 그리고 부자의 그 통장 능력이에요. 능력. 그리고 저 부자의 그 재능, 아니, 저 청년의 재능에 내가 투자하겠다 할 때 그 마음은 이 청년이 청년이 지금 아직 뭐 젊고 경험도 많이 없지만 좀 세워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청년을 아끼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 사랑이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이제 수표를 준 겁니다. 그러니까 수표를 청년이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이유가 다 여기 적혀 있어요. 부자의 서명, 그 약속, 그리고 부자의 능력, 그리고 부자의 마음, 그 사랑, 그 세 개가 이 청년이 돈을 인출해 낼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기도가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서명이 딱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반드시 인출되는 천국 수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의 효과. 기도하면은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예, 지금 오늘 뭐 방송실 문제가 좀 있습니까? 다 안 나오는데. <laughs> 자, 기도는 자신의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을 받을 수 있는 길이에요. 기도는 내 안의 문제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내가 병에 걸렸다는 것을 인식하는 거죠. 자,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는 것은 내 힘으로 안 되는 문제가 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기도다, 그것을 알고서 우리가 나온 거죠. 그러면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지 잘 표현할 수 있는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에 그 문제에 대해서 침묵하지 말고 부르짖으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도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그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죠. 채통을 지켜야 하는 왕이 하나님 앞에 소리내어서 어린애가 우는 것처럼 소리내어서 부르짖어 주님께 간구했었어요. 우리가 소리내어 주님께 간구해야 된다, 그것을 다윗을 통해 또 말씀하시고, 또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 보면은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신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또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하는 자들을 전심으로 전심으로 향하는 자들을 바라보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토로하는 것, 다 내어놓는 것, 그때부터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은 의사가 물어봅니다. 어디가 아프, 아파서 오셨어요? 그러면은 아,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이렇고 여기가 저렇고 뭐 이렇게 설명을 다 하죠. 통증이 얼마나 자주 반복됩니까? 그런 것도 물어보고 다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또 사진 다 찍어보고 뭐 피검사도 해보고 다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약을 바르게 처방을 받을 수 있어요. 또 의사 앞에 가가지고 아이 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다 낫겠죠. 괜찮습니다. 아유 선생님 수고 많습니다. 저 그냥 갈게요. 처방 안 해줍니다. 의사가 처방 안 해줘요. 당연히 아프다고 이야기하지 처방을 받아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왜 우리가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그게 믿음 없는 거다 그랬는데 그게 거꾸로 생각하는 거라니까요. 의사가 고쳐줄 줄 믿으니까 가서 여기 아파요 저기 아파요 이야기하잖아요. 주님이 고쳐주실 줄 믿으니까 우리가 이게 문제고요 이게 문제고요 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함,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신뢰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우리 하나님 다 아시죠? 하나님 다 아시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고쳐줄 줄 알고 저희가 기도 안 합니다. 그 기도 안 하는 그 이유가 안 믿으니까 안 나오는 겁니다. 밥 먹으면 배부를 거 다 알고 우리가 먹어요. 밥 먹어도 배 안 부를 거로 생각하면 누가 밥을 먹겠습니까? 밥 먹으면 맛있다 다 알죠. 그러니까 먹잖아요. 먹으면 맛있죠. 안 먹어보고 맛있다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기도하고 응답 받아야지 그 응답이 또 좋은 것도 알고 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걸로 믿으니까 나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와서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이미 문제 해결의 첫걸음이고 시작이에요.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나왔으니까, 우리가 기도하러 주님 앞에 나왔으니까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기도해서 오늘 꼭 응답받고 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의 효과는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립니다. 기도의 중요한 효과가 이 나와서 이렇게 응답받고 돌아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실력과 인맥을 믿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내 실력을 믿고 내 능력을 믿고 살면은 나의 능력의 한계만큼밖에 살지 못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원밖에 쓰지 못합니다. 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을 잡게 되면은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물론 기도한다고 당장 상황이 변하는 뭐 일이 뭐 있게 되는 것도 아니죠. 당장 응답도 해주시지만 또 기다려야 이제 응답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손을 붙잡고 우리가 다닐 때에 우리는 어두운 길에 아빠 손을 붙잡고 다니는 그 아이가 캄캄해도 무서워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손을 붙잡는 그 순간 세상을 이길 힘을 우리가 공급받게 되고 모든 두려움이 다 사라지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영상을 한번 볼까요? 아까 영상 보여주신 영상을 보여주십시오. 자, 폭풍가 칠 때 파도가 밀려옵니다. 배는 계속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방향을 잃을 것 같을 때 무겁지만 닻을 내렸어요. 저 닻은 바람을 멈추지 못해요. 근데 배를 저렇게 탁 떠내지 않도록, 떠내려가지 않도록 멈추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기도가 인생의 닻과 같은 거예요. 환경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를 꼭 붙잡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잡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더 이상 떠내려가지 않도록, 세상의 풍파에 밀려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를 꼭 붙잡아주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우리가 붙잡은, 그, 붙잡는 그때가 바로 기도하는 때입니다. 주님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하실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삶의 모든 문제들을 기도로 돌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응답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아픔과 문제를 숨기지 않고 주님 앞에 소리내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말씀 기억하며 함께 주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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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문제를 기도로 돌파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믿고 기도하며 나가는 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을 때에 아버지여, 우리의 기도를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기도가 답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기도하여서 문제를 다 해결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에 두려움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